지금부터 비즈파트너의 고객 등록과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객관리 툴바를 클릭합니다. 고객관리 화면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화면은 관리 툴바와 검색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화면은 그룹이 표시됩니다. 그룹은 개인 그룹과 공유 그룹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개인 그룹은 가족, 친인척, 친구, 지인 등의 개인 목적의 데이터를 분류해 놓습니다. 공유 그룹은 고객이나 거래처 등의 공적 목적의 데이터를 분류해 놓습니다. 고객 데이터를 소속이나 관리 목적별로 그룹화를 시켜 놓으면 단체 문자, 메일 발송 등의 작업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은 고객 목록이 표시됩니다. 그룹을 선택하거나 검색 후 결과가 표시됩니다. 화면 하단은 목록에서 선택한 고객의 세부 정보가 표시됩니다. 탭을 클릭하며 원하는 정보를 조회하고 필요 없는 탭을 숨기거나 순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고객관리 화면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고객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엑셀 가져오기나 아웃룩 연락처 가져오기 방법은 해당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툴바에서 고객 추가 단추를 클릭합니다. 등록 화면이 표시되었습니다. 성명을 입력합니다. 회사명을 입력합니다. 사진이 있는 경우 사진을 등록합니다. 기타 전화번호나 주소 등의 연락처 정보를 입력합니다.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룹은 공유그룹, 거래처 그룹으로 선택하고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고객 목록에 추가된 것을 확인합니다. 전화번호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툴바에서 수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전화번호를 고친 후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고객 목록에 수정된 전화번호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룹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공유그룹 거래처에서 가망거래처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룹에 가망거래처 그룹을 추가합니다. 공유그룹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룹 추가 메뉴를 선택합니다. 가망거래처를 입력하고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새 그룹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수정 단추를 클릭하여 그룹을 가망거래처로 선택합니다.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고객 목록에 수정된 그룹이 적용되었습니다. 고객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검색 항목 목록에서 고객명을 선택합니다. 검색란에 홍길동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거나 검색 단추를 클릭합니다. 검색 결과가 고객 목록에 표시되었습니다. 상세한 검색을 원하실 경우에는 다중검색 기능을 이용합니다. 다음으로 삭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객 목록에서 삭제할 고객을 선택합니다. 툴바에서 삭제 단추를 클릭합니다. 삭제 여부를 묻는 화면에서 예 단추를 클릭합니다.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삭제된 데이터는 복구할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비즈파트너의 고객 등록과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